안녕하세요. 자, 칠 단전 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같이 쉬워. 오, 기세 대결. 야. 이건 뭐 백이 나쁠 이유가 없죠. 나도 그쵸. 그러니까 덤이 있기 때문에 같은 형태가 나오면 보다는 백이 조금 더 두기 편해요. <clears throat> 맞으면 일단 뭐 그냥 단수 치고 있고, 자, 여기서 넘어갈 거냐 먹을 거냐. 뛰고 뛰고 두 칸. 오. 자, 요건 백이 좀 잘 됐는데. 크, 이거는 이으면은 어, 이런 거 오겠다는 얘기인가? 어, 겁이 안 나죠, 근데. <clears throat> 와, 진짜 오네, 이거. 허허, 이런. 왜 이렇게 살벌하게, 너 기분이 안 좋은가? 상대가? 상대가 오늘 기분이 안 좋습니까? 어떻게 할 거야, 여기서. 아, 뭐, 그게. 그런 거 둔다고 해서 겁이 안 난다니까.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고. 자, 끊을 수 있습니까? 못 끊잖아. 그러면은 여길 이으면 이거를 네, 먹을 필요가 없겠죠? 와, 정말 실전적인 스타일이네. 얘는 괜찮다. 뭐 그런 거죠. 호구 치는 게 일단 선수니까 괜찮다. 음, 뭐 그런 식으로 나와버리니까 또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그 일단 뭐 선제 공격은 가야죠. 자, 어떻게 할까? 두 점을 잡으러 올 거냐 말 거냐인데, 어, 이렇게 이거는 끊어가죠. 바둑이 끝나겠네.
자, 있는 수가 되느냐? 있는 수가 안 되면 안 되는데. 뭐 무조건 입고 봐야지, 이거는. 무조건 돼야지. 늘면 일단 뭐 붙이는 것도 있고 이렇게 좀 해봐야겠는데요. 음, 붙이면 찌르고 딴다. 이으면 여길 이을 수 있느냐. 아, 입단 대용 수읽기를 잠깐 해야 되겠는데. 뭐야. 입단 대용 수읽기를 잠깐 하겠습니다. 단면국을 만들어버려. 친다. 붙이면. 붙이면. <coughs> 자자자자. 에이, 가자. 에이. 가끔은 단면국도 괜찮잖아요. 시청자분들 중에 한 분이 그러더라고. 요새 제가 마음이 너무 약해진 것 같다고. 상대 돌을 너무 안 잡으러 간다 이거죠. 상대방의 돌을 너무 안 잡으러 가서 그런 말이 나오는데, 아, 여기도 이제 패맛이 있습니다. 이제 패감이 음, 뭐 패감이 없진 않아요. 지금은 패를 안 하지. 패를 할 이유가 전혀 없거든요. 바둑이 좋은데. 이거 잡으려면은 여기 놔야 되잖아, 지금. 확실하게 잡으려면. 근데 여기 찝고 한 점 먹는 것도 있어가지고 이게 잡혀봐야 열 몇 집밖에 안 돼요. 여기 귀 일단 다 박살 냈으니까 여기도 젖혀줬고. 뭐야? 아니 이게 뭔 수야? 이건 좀 아니잖아.
젖히겠죠? 치면 돌려치려고. 자, 흑이 패착이에요, 이런 거는. 왜냐하면 이 패가 부담이 없거든, 이제 제가. <coughs> 와, 상대가 여기서 돌을 던져버리네. 자기가 생각해도 어이가 없었나 봅니다. 복귀를 한번 해볼게요. 본인이 생각해도 너무 화, 어처구니가 없거든. 자, 일단 기세의 대결이었죠. 여기서 보통은 그냥 끊어 먹습니다. 요렇게 그냥 가볍게 처리를 하거든요. 물론 실전처럼 두는 경우도 있긴 있는데 이게 일방적으로 약간 혼자 몰리는 느낌이 좀 들어가지고 상황에 따라서는 이렇게 두는데, 예를 들자면은 <coughs> 뭐 흑돌이 이런데 미리 와 있었다. 그러면은 이렇게 잘 둬요. 근데 이게 흑돌이 없잖아요. 그러면 뭔가 좀 먼저 몰리는 느낌? 그래서 지금은 그냥 먹는 게 깔끔한 것 같아요. 이것도 이상했어. 이것도 지금이라도 이런 데 와야지. 뛰면 같이 뛰어. 이런 식으로 두는 게 훨씬 낫겠죠. 일단 딱 봐도 뭔가 무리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이게? 그리고 이게 제가 여기를 막기만 해도 이렇게 넘어가야 되잖아. 이게 뭐야 도대체 초반에. 초반에 이거 왜 넘어갑니까? 일선으로. 제가 위로 막아도 이상한 건데 그냥 양쪽으로 갈라놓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둔 거고, 붙여서 이제 응수타진한 거죠. 일로 막으면은 이제 뭐 다시 여기를 붙여서 두겠다. 막으면 단수 치고 타개가 아주 쉽게 되죠. 여긴 나가면 사는 거지 뭐. 복귀할 게 없는데 이것도 안 돌 수 없고, 괜히 다른 데 놨다가는 그냥 이게 바로 수상전이 그냥 져버리니까. 딱 호구 치는 순간에 얘네가 곤란해졌죠. 지금 보니까 복귀할 바둑이 아니네. 너무 싱겁네. 저의 완승이네 그냥. 그러니까 이 바둑은 그냥 패착이 여, 이쪽에서 상대가 일단 첫 번째 실착은 예고, 두 번째는 이제 너무 무리한 침투. 딱 모양이 여기가 급소잖아요. <clears throat> 살아가도 너무 모양이 너무 비참하잖아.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음, 그냥 이렇게 늘어놨어야 되나? 결론적으로는 그냥 느는 게 정수 같네요. 근데 그냥 늘면은 저도 여기 늘고 넘어갈 때 찌르고 그냥 젖혀 이어서 그냥 살아버리면, 이거는 아직도 여기 찝고 이거 먹으면은 이 몇 집 안 되거든요, 이게. 요 두 점과 귀의 바꿔치기라고 보면은 딱 알기 쉽죠. 귀가 훨씬 크니까. 그래도 어쨌든 느는 쪽으로 방향을 좀 잡아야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네요. 결국은 이 싸움 자체가 너무 무리였다 이거죠. 그러니까 칼을 뽑다가 어, 칼 뽑아서 뭔가를 하려고 그랬는데 여의치가 않았죠. 칼을 뽑을 상대를 잘못 만난 거지, 한마디로. 자, 그럼 이렇게 칠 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